3조고요. 저희도 대학로를 하고요. 저희는 지금 제가 능력이 부족해서 지금 다 같이 하기로 했습니다.
모두 올라와서 해주시는 건가요? <laughs> 네.
일단은 지금 페르소나는 지금 PPT에 없는데요. 일단은 그 김대균 씨라고 30대 회사원으로 잡았고요. 그리고 이분도 약간의 마법사 출신의 약간 매니악한 분이라서 그 문화 쪽에는 잘 모르는 분이라 이분이 어쩌다가 우연히 여자친구 비슷한 분을 만나서 어떻게든 잘 보이려고 연극을 보러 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연극을 보러 오셔가지고 이제 티켓팅을 하고 그러는 상황을 이제 실제로 저희가 한번 그 연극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저 3조 조장을 맡고 있는 고동진이라고 합니다. 예, 저희가 연극을 보여드릴 텐데 좀 미숙하더라도 좀 재밌게 봐주시고, 이게 실제로 인터뷰를 한 내용에서 저희가 이렇게 연극으로 만드는 거기 때문에 사실적일 겁니다. <laughs> 한번 들어봐 주세요. 예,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저 혹시 이 연극 보려면 어디로 가야 되나요?
아, 저희 여기 지도가 있거든요. 이거 보시면 찾아가실 수 있을 거예요.
이거 좀 잘 모르겠는데요.
아, 지도 볼 줄 모르세요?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좀,
아, 그러면 스마트폰 쓰시죠?
예, 저 스마트폰.
아, 여기 스마트폰에 대학로 공연 정보라고 치시면 앱 다운받으실 수 있거든요.
예.
이거,
이것도 좀 불편한데.
아, 저기 밖에 호객, 저 티켓 파시는 분도 있거든요.
예. 아, 호객하는 사람한테 물어보라고요?
네, 저 사람들한테 가서 물어보시면 알 거예요.
죄송한데? 가다. 제 여자친구예요.
아, 안녕하세요. 저 오늘 재밌는 연극 할인된 가격에 볼 수 있는데 이거 어떠세요?
아, 저 이미 예매했어요.
아, 그러세요?
예.
아,
아, 그럼 근데 혹시 이 연극 어디로 가요?
제가 바빠서 그만 죄송합니다.
못 찾겠어. <laughs> 어떻게? 아, 나한테 짜증이야. 근데 왜 나한테 짜증이야? <laughs> 예, 저희가 지금 <laughs> 이게 저희의 이게 문제점입니다. 저희 이제 이거를 저희의 방식으로 해결했는데 한번 다시 이제 해결한 걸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저 혹시 이 연극 보려면 어디로 가야 되죠?
저희가 지도도 있고 어플리케이션도 있기는 한데요. 좀 직접 혼자 찾아가시기 어려우시니까 일단 지도는 받으시고요.
예.
저희 자원봉사자분이 직접 안내해 주실 거거든요.
안녕하세요.
좌우.
네, 저를 따라오시죠.
좀 낯이 <laughs> 예.
요즘에 이게
예, 카메라.
네.
<laughs>
어려워져서 호객행위를 그만두고 자원봉사자로 나섰습니다.
예. 아, 예, 일단, 예, 감사합니다.
네. 이쪽으로 따라오시죠.
예.
자, 이제 여기가 굉장히 달라졌어요.
예.
이게 어떻게 달라졌냐면, 네.
예, 티켓.
이걸 다음에는 혼자도 찾으실 수 있을 정도로 단순해졌는데, 여기가 이렇게 지도에 보면 블록으로 원래가 또 표시되어 있었잖아요.
예, 예. 예, 예.
그 블록을 찾을 수 있게 거기 지금 오늘 B블록에 있는데요. 이 B블록은 파란색으로 보도블록이 쫙 깔려 있습니다.
예, 아, 여기 티켓도 파란색으로.
네네.
아.
일단 보도블록 저기 파란색 보이는 쪽으로 가시면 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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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아, 예.
그리고 혹시 야간에 오실 때는 보도블록이 잘 안 보이시니까 거기 가로등이 파란색으로 빛납니다.
예, 예. 예.
네.
기가 막힌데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 근처까지만 가시면 찾을 수 있을 거고요.
예. 예. 아, 예, 감사합니다.
혹시나 그래도 그걸 못 찾는 길치분들이 계신데 그럴 때는 다시 한번 저 찾아주시면은 제가 아까 그
예. 예, 예, 예. 아, 다시는 호객 안 하시나요?
호객행위는 이제 시대가 갔어요.
아, 감사합니다.
이것 때문에. 네.
아, 형, 감사합니다.
네. 재밌게 보세요.
에이, 저희, <laughs> 저희가 이게 진짜 실제로, 거기 예매 이렇게 해보려고 티켓팅을 하려고 갔는데, 거기서 길을 이렇게 물어보니까, 그 밖에 있는 호객 하시는 분들한테 여쭤보라고 하더라고요. 되게 어이없는 그렇게 무책임한 그런 발언을 하는 걸 보고 저희가 문제점을 찾았습니다. 예, 그리고 이것 좀 넘겨주시면. 네, 저희가 그 문제점, 어떻게 보면은 되게 간단한 시스템인데, 그냥 직접 데려다 주는 거잖아요. 그냥 이거 되게 간단한 건데, 그 간단한 서비스를 도입하는데도 이렇게 많은 부분이 필요하다는 것을 서비스 디자인에서도 신경을 쓰고 있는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이 부분에 대해서. 네.
저희도 이렇게 길찾기랑 호객행위 하는 분들, 요게 어떻게 보면 대학로 왔을 때 가장 이렇게 좀 기분을 나쁘게 할 수 있는 요인이 아닌가 싶었어요. 그래서 어느 부분을 공략해서 할까 하다가 길찾기로 이렇게 마무리를 했는데요.
일단 현재 길찾기 보시면 이러세요. 서울문화재단에서 극단협회라는 곳과 연계를 해가지고 맵과 길찾기 앱을 만들었죠. 근데 어떻게 보면 무소속된 극장들이 사실은 굉장히 많은데 이런 분들은 이런 맵에 속해져 있지도 않고 앱을 통해서 찾을 수도 없어요. 사실 등록이 되어 있는 극장들도 찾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등록되어 있지 않은 극장을 찾기는 사실상 더 힘들죠. 근데 다행히 인터넷으로도 이런 무소속 극장의 표들을 받을 수 있기는 한데 이런 분들이 길을 또 찾기란 그건 정말 더 어려운 일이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아까 일례를 들어주셨던 것처럼 오프라인 티켓 마켓, 그러니까 정말 거기 호객꾼한테 티켓을 샀을 때 그때만 이렇게 그 사람이 좀 제대로 안내를 해주고요. 그때가 아니면 직접 길을 찾아야 되는 상황에 직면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음 페이지. 네, 그래서 저희가 생각한 거는 뭐 이렇게 새롭게 뭐 리뉴얼을 한다기보다 좀 개선하고 보완하는 차원에서 접근을 했어요. 그래서 기존에 있던 길찾기 앱과 비치된 지도 요것뿐만이 아니라 연극에서 보셨던 가로등 불빛이라던가 보도블럭의 색깔을 가지고서 찾게 했고요. 그 다음에 그래도 못 찾을 경우 자동 길찾기 도우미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길을 찾다 보면 사실상 좌우가 가장 힘든 것 같아요. 이게 사람이 앞으로 더 나아가고 안 나가고는 내가 조금만 더 가면 되는구나, 안 가면 되는구나 이걸 인지하는데 오른쪽으로 가야 될까 왼쪽으로 가야 될까 이건 사실상 거의 멘붕이거든요. 네, 그럴 때를 대비를 해서 이 좌우가 다행히 지금 현재 이렇게 블럭 색깔로 잘 나눠져 있더라고요. 이거를 지도에만 표시하는 게 아니라 블럭이나 가로등으로 좀 이거를 하고자 했고요. 그래서 연관된 분들은 서울시의 이 문화재단 주축으로 해서 종로구청 토목과 가로등 업체, 보도블록 업체, 도시공학 디자인팀, 이분들을 잘 묶어서 이런 좀 공공시설 정비 사업을 좀 하고요. 또 다행히 또 보도블럭은 매년 갈아엎으시잖아요. 네. <laughs> 그때 좀 잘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 예, 그리고 극단협회가, 그러니까 호객꾼이라는 건 사실 되게 어려운 문제더라고요. 보니까 이게 정말 영세한 극장들, 지하에 거의 이렇게 파묻혀 있는 굉장히 조그마한 극장들은 어떻게 홍보할 방법도 없고 티켓을 팔고 누가 안내해야 되고 뭐 좀 복잡한 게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근데 극단협회에 속해 있느냐 없느냐 요것 가지고서 이게 지금 좀 이렇게 바운더리가 쳐져 있는 것 같은데 서울문화재단에서 좀 소극장 활성화 차원에서 함께 좀 엮어주시면 어떨까 하는 작은 바람도 담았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너무 잘 들었고요. 사실 저희가 워크샵 진행하면서 결과물로 이렇게 방금 보여주셨던 롤 플레이 같은 게 굉장히 전달하는 데 효과적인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근데 오늘은 특별히 소개를 해드리지 않았지만 지난 강의 때 이런 이런 방법으로 저희 서비스를 이렇게 표현하기도 한다. Before and after를 따로 이렇게 설명드리지도 않는데 너무 잘 표현을 해주셔서 네, 정말 잘 봤습니다. 혹시 이 팀의 질문이나 코멘트 있으신 분들은 또 자유롭게. 아, 앞에. 대답하실 분이 안 계시다고 질문을 못 하신 것 같습니다. 네.
예, 말씀하십시오.
그러면 따로 질문이나 하실 말씀 더, 네.
그 굉장히 그러면 그 길 찾기를 문의하는 사람들이 많아질 것 같은데 그 인력이 몇 명이나 될 거라고 생각하세요? 자원봉사 인력.
길을 찾는 부분들이, 그러니까 보통 인포메이션에 오셔서 대부분은 그 지도나 이런 앱으로 대부분 해결을 그러니까 많이 문의하시지만 지도 같은 걸로 많이 해결되는데, 그게 안 되시는 분들이 주로 이제 고연령층에 계신 분들, 혹은 이제 아이를 들고 오시는 어머님들, 이런 분들이, 아이랑 같이 오시는 어머님들이 주로 주 핵심 대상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분들에 대해서 일단은 계산해 봤을 때, 한 낮에, 한 오후, 보통 이제 평일에는 한 3시에서 3시하고 6시, 8시 이 정도거든요. 그 공연하는 시간에서 한 3시 때는 한 2명, 3명, 그리고 저녁 시간에 한 3명에서 4명 정도 해가지고 자원봉사 그 단체나 이런 자원봉사 하신 분들하고 연결을 하면 사실 인건비는 거의 나가지 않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그러니까 아까 다른 분들 말씀해 주셨지만은 뭐 그 공연이나 그러니까 이제 저기 그 뭐 경복궁이나 이런 그런 공원이나 아니면은 지금 이태원 같은 경우에도 보면 저희 통역 서비스 해주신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처럼 이것도 그 지자체하고 그런 봉사단체하고 조인만 잘하면 사실 큰 비용이나 무리 없이 어느 정도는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저는 의견을 하나 드리고 싶어서요. 그 봉사자가 길을 찾아주면서 새로운 제도에 대해 설명을 해주잖아요. 근데 고객이 어떤 연극을 보고 있다는 걸 또 알고 있으니까 어떤 큐레이터식으로 이 연극을 보고 나서 다음 주엔 다른 연극도 보셨으면 좋겠어요라는 식으로 네, 추천하는 서비스도 괜찮을 것 같아요. 더 감동적으로.
네,
네, 이렇게 아이디어에 살과 피를 <laughs> 더해서 네, 훌륭한 아이디어들이 계속 발전되고 있는데요. 네, 더 추가로 질문하시거나 말씀하실, 아, 네.
되게 참신한 아이디어라고 생각했던 게 저 가로등이랑 이렇게, 예, 그다음에 보도블록을 활용한 그런 도시 환경 디자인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한다는 것이 참신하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전 서울시에서 오신 분한테 한번 여쭤보고 싶은데, 저런 거를 이제 도시 계획하실 때 어떻게 고려를 하는 게 가능한가요?
지금 오세훈 시장 계실 때 그 디자인 거리라고 해서 다 조성을 했었어요. 근데 그게 조성을 해놓고 당초 목적에 못 미치는 부분들이 많아서, 저 문제는 만약 지금 제기가 된다면 검토가 돼야 될 것 같고, 지금 저희들이 새롭게 보도블록을 포장하거나 교체하는 것 지금 대부분이 다 지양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저 문제가 그 연극을 보러 오신 분들한테 커다란 효과가 있다고 판단이 되면 가능하지만, 그렇지 않고 단순한 아이디어 차원이나 도시 디자인을 변경하는 차원에서 된다면 반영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문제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전문가의 말씀.
네, 직접 정책 입안하시는 네, 관계 부처에 계신 분도 계시고 저희 정말 훌륭한 <laughs> 워크숍 팀인 것 같습니다. 현장에서 피드백을 받아볼 수 있네요. 네. 네, 그러면 저희 지금까지는 자원에서 발표를 하겠다고 손을 들어주셨는데 나머지 세 팀 중에 먼저 발표하실 분 조.